1억 원이 정말 크다면 큰 돈이고 작다면 작은 돈인데 진짜 현실에서 1억이면 어느 정도 돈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순자산 기준으로 볼 거예요. 순자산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총자산, 거기서 총부채를 뺀 금액입니다. 작년에 통계청에서 나온 가계금융복지조사 라는 바로 이 자료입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살펴봤을 때 그때 평균 순자산이 얼마인지가 나와 있는데 바로 4억 4,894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크죠? 대한민국 평균이 한 거의 4억 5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자료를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보시면 가구의 자산이 총자산이 5억 4천 정도고요. 그 중에 금융자산이 1억 3천, 실물자산이 4억 정도 이렇게 되고요. 부채는 한 9천만 원 정도고 금융부채, 뭐 임대보증금 이렇게 따져보면은 사실 그 가계부채가 엄청 높은 것 같지만 따져보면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죠? 부채가. 그래서 순자산이 4억 4천이라고 하더라고요. 자산이 5억 4천인데 부채가 9천만 원밖에 없으면은 건강한 가구 아닌가? 제가 잘못 알고 있나? 예, 여튼. 근데 막상 주변에 4억 넘게 가지고 있는 사람 많아요? 아, 많지 않단 말이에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왜 이런 생각이 들까? 근데 첫 번째는요, 제가 생각할 때 이게 평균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초고액 자산가들 있잖아요. 막 1,000억, 2,000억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분들의 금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평균을 내면은 너무 부풀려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중위값으로 한번 살펴봤어요. 중위값이라는 건 줄을 쭉 세웠을 때 가운데 있는 가구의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100명을 줄을 쫙 세워요. 그 다음 50번째 있는 사람 딱 잡아가지고 너 얼마 있어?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 가구, 그러니까 그 가족이죠. 그 가족의 순자산인 2억 4천만 원입니다. 평균값은 어때요? 4억 5천이었는데 중위값이 2억 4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균 대비 중위값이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죠. 바로 이 자산이라는 게 불균형이 엄청나게 커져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가 무슨 소득의 불평등 이런 게 있는 것 같이 얘기하지만 그 불평등한 정도를 나타내는 지수가 있거든요. 그게 지니계수라는 건데 생각보다 우리나라는 0.3 정도로 그냥 평범하거나 좀 낮은 수준이에요. 소득은 별로 차이가 없는데요. 자산은 차이가 엄청나요. 특히 이제 순자산 지니계수가 0.6이 넘습니다. 소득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진짜 우리나라 부의 격차는 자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순자산 지니계수는 별로 관심이 없죠. 자산이라는 개념 자체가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 지금 여러분이야 뭐 이런 컨텐츠를 보는 분들이 원래 초록은 동색이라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주변에 다 자산에 관심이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돈 쓰는 거에 훨씬 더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진짜 부의 격차가 자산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자본주의 국가들, 선진국은 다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이 0.8이 넘어요. 이게 미제승냥이들이라서 0.8이 넘는 게 아니고 스웨덴도 0.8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이 될수록 자산 격차가 부의 차이를 만들죠. 소득 격차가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림 보시면요. 요거는 2021년에 국회 예산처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보시면은 자산의 지니계수 이렇게 나와 있는데 OECD 국가 중에요. OECD 국가 보면 한국이 0.67로 요 정도 위치인데 보면 OECD 평균이 0.74예요. 그러니까 자산 격차가 벌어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냥 우리나라가 뭐 잘하고 있다 잘못하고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여튼 우리가 오늘은 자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순자산 1억이요. 1억. 그럼 1억이 실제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면요. 가구 기준으로 보면 순자산 1억은 하위 29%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 하위 30%가 1억 370만 원 정도로 나오니까 추정해보면 하위 29% 수준이면은 가구 기준으로 자산이다. 근데 이게 전체 가구다 보니까 1억이 너무 하위 지표로 잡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제 주변에 20, 30대들 중에 1억 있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 30대만 딱 떼서 한번 봤어요. 가구주 연령이 30세에서 39세인 경우를 조사를 해놨더라고요. 이 경우에는 평균 순자산이 2억 5,400만 원입니다. 중위로 보면요, 좀 더 떨어지죠? 그러니까 중위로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줄 세워가지고 가운데 딱 보면 30대 기준으로 1억 5,900만 원입니다. 30대 가구의 절반이 1억 5천 이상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1억 원 정도 있는 거는 30대 가구 내에서 상대적인 위치를 좀 따져보면은 하위 35에서 40% 정도 구간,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1억이 되게 작은 것 같은데, 근데 이 기준에서 보면은 1억이 상대적으로 자산에 대해서 많이 모은 구간으로 보일 수가 있더라고요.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뭘 살펴봤어요? 가구 기준으로 봤잖아요. 근데 1인으로 보면 어떨까? 그래서 1인 가구 기준으로 한번 살펴봤어요. 자, 그림을 보시면요. 이 앞쪽이 2024년 1억 7,300이 앞쪽이고요. 뒤쪽이 24년인데 1억 7천 언저리에 형성이 돼 있죠, 둘 다. 근데 이것도 평균이고요. 중앙값으로 보면 다음 그림에서 보면은 7,091만 원이 1인 가구 23년 중위값, 24년 중위값이 7,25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30대 1인 가구가 1억이면은 상위에 속한다는 거 볼 수 있죠. 2인 가구 이상에서는 1억이 하위 구간이지만 1인 기준으로 1억이면은 상위 구간인 거죠. 정확한 백분위 데이터가 지금 데이터가 나와 있지 않아 가지고 그냥 추측으로 중위값과 격차를 고려하면은 대략 35%에서 40% 구간에 들어갈 것으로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겠죠. 30살에서 39, 30대 구간, 요 가구의 중위 순자산이 1억 5,950만 원, 그러니까 1억 6천 정도 되는데 1인 가구의 중위 순자산이 7,250만 원이니까 두 배보다 더 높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특히 30대에 맞벌이 한다? 그러면 소득 들어오는 게 2배로 늘어나고, 그 다음에 공동신용을 바탕으로 더 큰 대출을 일으킬 수 있고, 그래서 사실 1인 가구에 비해서 엔간한 사람 둘이 만나면 훨씬 이른 시기에 주택도 취득할 수 있고 자산 격차도 벌어지게 되고 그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30대의 순자산 1억 원이라는 동일한 조건은 이 가구 구성이 어떤가, 요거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 달라지는 거죠. 내가 결혼을 한 상태에서 1억이야. 그러면은 동년배들보다 평균적인 자산 축적 속도가 좀 뒤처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1인 가구인데 1억이면은 매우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 여자 1억 있어요? 남자 1억 있어요? 둘이 결혼하면은 통계적으로도 상위 가구로 진입이 되고, 가구 소득도 상위 구간으로 진입하게 되고, 자산도 마찬가지죠. 20대로 가면 그냥 다 씹어 먹는 거고, 30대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다. 어떤 컨텐츠를 올리면 댓글이 많이 달립니다. 누구는 1억이 있으면 부자다. 누구는 1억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게 이 댓글을 다는 분들의 나이나 가구 구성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이 좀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자산을 축적하고 소비하는 생애 주기에 어떤 단계에 위치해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의미가 많이 바뀌게 된다는 거죠. 연령대별로 그러면은 나눠서 좀 보면은 29세 이하의 중위 순자산은 얼마냐면요, 보면 그쵸? 29세 이하 가구 5,090만 원이에요. 이 연령대는 대부분 다 사회초년생이죠. 소득이 낮고 학자금 대출 부채 상환해야 되고, 자산 축적 자체에 이제 진입하기 어렵죠. 20대 때 무슨 돈이 있어요? 근데 이때도 그 중위 순자산이 5천만 원이라는 거. 근데 이런 상황에서 1억을 달성했다는 건 매우 이례적인 거죠. 매우 이례적이고 탁월한 성과입니다. 20대 안에서는 진짜 압도적으로 앞서는 재무 상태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이때 만족하고 멈춰서 30대에 진입하게 되면은 좀 애매해지는, 여기서는 상위 20% 안쪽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30대 들어오게 되면은 가구 중위 순자산이 1억 5,950까지, 1억 이상이 그냥 뻥 올라버리거든요. 이때부터 격차가 나기 시작한 거죠. 동년배 집단에서 중위에도 도달을 못한 상태예요. 많은 가구가 이제 다양한 자산을 확보하고 순자산 규모를 좀 빠르게 이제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좀 분발해야 된다. 가구 순자산이 1억 원이라고 하면. 근데 보면 우리가 뭐 나이를 먹어서도 더 어쩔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 표를 보면 그냥 나와 있잖아요. 순자산이 20대에서 30대 때 급격하게 성장하고 30대에서 40대 때 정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50대 때는 어때요? 똑같이 중위를 보면은 40대 때도 2억 9천이고 50대 때도 3억이에요. 60대 때 오히려 줄어. 65세 이상 더 줄고. 그건 뭔 얘기예요? 30대 때 그냥 투자해 놓은 거 가지고 40대, 50대, 60대, 65세 이상 그냥 먹고 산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금 단면을 딱 잘라서 보면 그렇다는 거죠. 실제 부채를 포함하고 봐도 20대 때 29세 이하 1억이죠. 그 다음 30대 때 2억 7천, 40대 때 4억 3천, 50대 때 4억 9천, 4억 8천, 4억 5천. 그냥 쭉. 근데 40대가 됐는데 아직 1억밖에 없다. 이거는 자산격차 엄청 벌어진 거예요. 결정적 시기를 놓쳤거나 아니면 예기치 못한 재무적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죠. 이럴 때는 소득을 빨리 올리는 수밖에 없어요. 소득을 빨리 올려가지고 따라잡아야죠. 어쩌겠어요. 50대 때는 이제 은퇴 준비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 이때 1억이 있다? 그러면 쉽지 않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자금이 현저하게 부족하다. 이렇게 심각한 경고 신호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60세 이상은 축적한 자산을 이제 쓰는 거죠. 50대 때보다 많이 이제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순자산이 2억 5,200만 원으로 좀 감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 1억 원밖에 없다. 근데 아무래도 병원비도 많이 나가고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연령으로 진입하는데 특히 이제 기대여명이 늘어나면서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20대, 30대 때 쳐놔야지 그거 가지고 40대부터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슬프지 않나? 인생에 너무 중요한 결정들이 20, 30대 때 끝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40대 때도 할 수 있어, 50대 때도 할 수 있어, 60대 때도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로 보면은 거의 40대 때 게임 끝난다. 그냥 숫자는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믿고 싶고 누구나 해낼 수 있고 지금부터 해서도 더 큰 성과를 내는 훌륭한 사람들이 현실 세계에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그냥 평균으로 냈을 때 이 냉정한 숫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고, 마음은 저는 안 그렇다는 거죠. 그래도 이게 만약 여러분들이 너무 다행히도 너무 운 좋게도 아직 30대라면은 이 자산 형성에 진짜 로켓이 빵 발사되잖아요. 그 발사대에 지금 세팅을 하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이 30대에 내리는 재무적 결정의 무게가 너무 큽니다. 아직 정신은 어때요? 정신은 20대 같은데 책임은 인생 전체를 져야 된다는 게 너무 아이러니한 그 나이죠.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현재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재무 계획을 세우는 게 불확실한 미래를 헤쳐나갈 중요한 열쇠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득이 너무 적다면요. 저 같은 경우 소득이 되게 적었어요. 한 180만 원 정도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순자산으로 100억을 넘었거든요. 제가 운이 좋았던 거는 바로 이 유튜브라는 거를 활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기반으로 2025년에 소득 1,000만 원을 달성할 수 있을지 그 전략을 남겨뒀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뭐 이미 충분하고 잘 돼 있고 이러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